네, 과기전 면허과 이 학년 백형욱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이번에 기체 군무원에 이제 합격을 해서 네, 이렇게 인터뷰하게 됐습니다. 어, 저도 좀 의, 학교 입학할 때는 생각도 못했던 군무원이라서 좀 얼떨떨하기도 하고, 예, 남들보다 빠르게 취업을 하다 보니까 한시름 놓은 좀 여유가 좀 생긴 것 같습니다. 합격 비결이라고 하면 저는 필기 같은 경우에는 어, 전공 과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업기사 위주로 준비를 했었고, 그리고 수업 시간에 교수님들한테 여쭤보고 뭐 수업 때 들은 이야기를 위주로 했었고, 국어는 저도 군무원 갑자기 준비하다 보니까 이제 국어 같은 경우도 알아보고 이제 하다가 유, 유튜브에 예, 공짜 인강이 있어서 그걸로 공부를 시작을 했었습니다.
네. 음.
공짜 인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들었을 때 퀄리티가 나쁘지 않아서 누구라도 듣고 공부를 좀 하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음.
어, 걱정되는 부분은 군무원이 보통 이제 부사관을 이제 전역하신 분들이 많이 오고 경력직 쪽에서 많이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아직 학생이고 이제 배우, 배워서 이제 신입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어, 같은 동기들보다 제가 좀 경험이 부족해, 한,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좀 차이가 날까 봐 그게 제일 걱정이 되고, 제일 음, 기대가 되는 거는 제가 그 과기전에 오기 전에 대학을 이제 자퇴를 하고 온 거기 때문에 그만큼 배우고 싶었던 항공정비 일을 가서 이제 직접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어, 기대가 됩니다. 그때는 나노신 소재 이제 세라믹 공학 전공이었어요. 어, 원래 배우고 싶었던 게 이제 항공정비였기 때문에 어, 대학도 그렇고 제가 가, 다니고 싶었던 곳이 아니어서 과감히 자퇴를 하고 과기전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항공정비를 배우려면 항공대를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항공대를 지원을 했었는데 이제 떨어지고 <laughs> 그리고 이제 집에서도 이제 그냥 대학 가라 해가지고 이제 경상대를 가게 돼가지고, 네, 근데 군대 갔다 오니까 그래도 배우고 싶은 걸 배워야지 제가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그래도 배움에 있어서 제가 더 열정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포기하고 <laughs> 오게 되었습니다.
음.